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선호 무엇을 사노의 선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며칠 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렸던, 며칠 전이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이준석 대장주를 공개합니다. 지금 확인하세요 하고 딱 소개시켜드렸던 영상에서 드린 종목이 에이엔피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 에이엔피에 대한 종목을 AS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엔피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뭐 시가에 매수했다고 하면 그래도 종가가 한 5% 정도 수익일 것 같고, 꼬리를 잘 잡았다고 하면 6, 7% 정도 수익일 것 같아요. 근데 늘 말했다시피 사실 제가 실시간 브리핑이나 실시간 리딩이나 실시간 AS가 가능하다 그러면 목표가까지 저와 함께 가져가면 됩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실제로 제가 이제 전문가 생활을 관두기 전에 진짜 제가 600원대 매수를 시켜가지고 여기까지 매도를 안 시켰어요. 진짜 2980원에 1차 매도를 시킬 수 있었던 이유가, 이때도 매도를 안 시켰던 이유가 제가 실시간으로 AS나 대응이 가능했기 때문이겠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은 그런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제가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들은 개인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데 있어서 내가 전략 대응이나 향후 대응이 어렵다 하시면요, 그냥 사실 5에서 10% 수익 구간 날 때마다 차익하면서 가지고 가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내가 100만원 사서 내가 1000만원 사서 1000만원 사서 내가 10% 수익이면 100만원이거든요. 그럼 적은 거 아니에요. 그 100만원 수익, 그 수익 실현했다가 뭐 다른 것도 사고 뭐 10% 여러 개 먹는 것도 사실 방법이니까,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종목들이 100%, 200% 올라가는 과정에서 10% 정도 너무 무난하게 가니까 그런 것만 여러 개 먹어도 돈을 좀 많이 벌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대응을 좀 잘했으면 좋겠고, 일단 에이엔피 같은 경우 오늘 차트의 흐름을 보고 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너무 좋아요. 사실 좀 더 주워 담을 기회를 안 준 게 아쉬운데, 좋은 이유가 뭐냐, 일단 여기 과거에 1700원대죠. 1700원대 고점대를 다 뚫었습니다. 1700원대 뚫지 못했던 저항, 저항, 저항을 오늘 뚫어버리고 양봉 마감을 했어요. 그럼 이런 종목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강력한 상방 흐름을 상방 시세 주랑이 굉장히 큰데, 일단은 좀 아쉬운 게 뭐냐고 하면은, 그래서 상방 시세를 기대하자고 하니 1900원에서 2000원 이 사이에 저항대가 조금 또 존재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이 급등을 준다고 하면은 1700에서 2000 사이, 아니 1900에서 2000 사이죠. 1900에서 2000 사이에서는 2000원 사이에서는 차익을 좀 하시면서 더 가지고 가시든지 하는 게 좋고, 이 1900에서 2000원대를 뚫어냈을 때는 에이엔피라는 종목은 내가 봤을 때 여기 다시 이게 뭐가 되느냐, 여기서 저항대 무너지고 저항대 무너지고 돌파가 나오는 거겠죠. 그럼 그때는 3000원까지 가져가도 돼요. 3000원까지 가져가도 되는데 또 추가적으로 사고 팔고 이런 건 좀 잘 하셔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일단 이 종목이 만약에 제가 본 과제 이 1600원대만 지켜준다고 하면은 꾸준하게 강한 상승 나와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1600원대 지키는 거 보이면은 물량을 좀 무리해서 잡아도 괜찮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면서 에이엔피에 대한 종목 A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호 무엇을 사노의 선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